안녕하세요. 예, 복음통일 아카데미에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고 또 입학에 또 여러분들께서 관심이 있으셔서 이 영상을 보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짧은 시간이지만 복음통일 아카데미가 어떤 아카데미이고 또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여러분들에게 잠깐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아, 먼저 우리 복음통일 아카데미 아, 이천이십삼 년 예, 우리 그 영상부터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세기 영적 집현전 사랑글로벌 아카데미의 새로운 정규과정, 복음통일 아카데미를 소개합니다. 복음통일 아카데미는 한반도의 현실과 미래를 기독교 신앙으로 조명하며 하나님께서 이루실 통일을 준비하며 시대를 견인하는 복음의 사명자를 양성하는 사관학교입니다. 이를 위해 오씨학습법을 도입하여 역사에 대한 통찰력, 피 흘림 없는 복음적 평화통일에 대한 간절함, 북한을 향한 목자의 심정, 그리고 포기할 수 없는 인권의 가치로 무장한 통일시대 사명자를 양성합니다. 복음통일 아카데미는 차별화된 교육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일반 성도들과 북한 사역, 통일에 관심 있는 모든 분들, 대북 진출에 관심 있는 예비 전문 기업인, 그리고 교육을 포함한 각종 전문 분야 직업인들을 위한 맞춤형 커리큘럼이 있습니다. 복음통일 아카데미의 특화된 현장 실습 과정을 통해 일반 성도와 북한 사역자들은 대북 지원 전문 엔지오, 해외 디아스포라 한인교회, 독일 통일 유적지, 미국 백악관 법제정 랠리 등 국내외 글로벌 통일 선교 현장에 참여할 수 있으며 대북 진출 희망 기업인들은 북한 경제대학 엠비에이 코스와 대북 전문기업 incubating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보건의료 교육 분야 전문가들은 북한 의료와 교육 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복음통일 아카데미는 온전론을 기반으로 북한 교회사, 독일 통일사, 북한 경제, 대북 진출과 글로벌 관점의 통일을 포함한 핵심 과목들이 체계화된 커리큘럼에 따라 일 년 삼 학기제 과정으로 운영되며 수강생들은 단기 일반 과정과 정규 전문 과정을 선택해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베를린 자유대학교 베르너 페니히 교수, 도리스 헤르트람프 전 주독일 북한 대사, 윤영관, 김병연 교수를 비롯한 국내외 최우수 강사진이 참여하여 글로벌 스탠더드 전문교육 과정이 이루어집니다. 이공이삼 복음통일 아카데미 신입생 모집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칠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삼일까지이며 사랑글로벌아카데미 홈페이지를 통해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역사의 변곡점에는 부르심에 순종하여 자신의 삶을 던진 사명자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통일을 준비하는 시대적 사명자, 바로 당신입니다.
예, 영상에 아, 많은 내용들이 아, 이렇게 담겨 있고 또 아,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보시면서 아, 기본적인 그런 흐름이나 느낌은 좀 아, 가졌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아, 조금 몇 가지 좀 상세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보면 복음통일 아카데미 입학 지원 안내. 예, 복음통일 아카데미는 한반도의 통일과 북한 선교 및 북한 진출에 관심 있는 분들과 전문가로서 더 깊고 아, 총체적인 준비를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아카데미입니다. 아, 한마디로 통일에 관심 있고 또 북한 선교, 북한 영혼들에 대한 관심이 있는 분들이 또 앞으로 어떤 기여를 아, 그 부분에 하고 싶은 분들이 공부를 하고 아, 전문가로서 준비가 되는 아, 그런 아, 과정을 하는 아, 아카데미가 우리 복음통일 아카데미입니다. 복음통일 아카데미가 가지고 있는 특별한 아, 특징 중에 하나는 전문가들이 많이 있으세요. 심지어는 평생 어떤 한 분야에 아, 통일과 연관돼서 북한 선교와 연관돼서 북한과 연관돼서 그런 일들을 하신 분들이 어, 교수급에 계신 분들이 교수이신 분들도 있고요. 아, 또 생도로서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그 전문가들이 이렇게 들어오시는 그 부분을 보면서 아, 왜 이렇게 평생 이 분야의 전문가신데 여기에 들어오십니까? 라는 질문을 할 때 그분들이 답을 주시는 건 뭐냐면 아, 이 분야, 내가 일했던, 내가 종사했던 그 분야에서는 물론 아, 이렇게 남에게 나눌 수 있을 그런 경험과 노하우가 있지만 통일은, 북한 선교는 한 분야가 아니라 총체적인 접근이 필요한 부분인 것 같다. 내가 모르고 내가 하지 않았던 부분에 대해서 좀 배우고 싶고, 그리고 너무나 좋은 강사진들이, 교수님들이 계시다 보니까 거기서 배우고 싶어서 들어왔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또 어, 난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리고 어떤 뭐 대단한 기여나 또 북한 선교나 뭐 통일에 대해서 많이 알지 못하고 또 경험도 없지만, 그러나 어딘가 모르게 하나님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뜨거운 마음을 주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심지어는 눈물을 흘리게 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것이 무엇인가, 내가 무엇을 해서 거기에 참여하고 기여하고 하나님의 마음이 머물러 있는 곳에 내 마음이 가고 또 하나님의 눈물이 향한 곳에 내 눈물도 갈 수 있는지 그거 찾고 싶어서 오고, 옵니다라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어떤 아, 축에 속하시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마음의 통일에 대해서, 이 민족의 통일에 대해서, 북한, 북한 영혼에 대해서, 북한 교회에 대해서 어떤 뜨거운 마음을 주신다면, 또 그곳에 종사하시고 또 앞으로 하고 싶다면, 그것도 무엇을 해야 될지 찾고 싶다면 바로 복음통일 아카데미에 들어오셔서 전문가 과정을, 전문 과정을 함께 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할지에 대한 뚜렷한 방향과 길을 보여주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아, 저희는 이제 일 학기, 이 학기, 삼 학기 해서 아, 십 주 과정으로 세 번, 일 년 동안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거기 이제 보시면 날짜가 나오는데 이월 십사일 화요일부터 사월 이십이일까지가 일 학기에서 십 주 과정으로 가고요. 또 이 학기 오월 구일부터 칠월 십오일까지 해서 십 주 과정 가고요. 그리고 또 달콤한 여름 방학을 거친 후에 구월 오일 날 시작이 돼서 십일월 십일일까지 십 주 과정으로 아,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아, 두 가지 과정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걸 뭐라고 부르냐면 전문 과정과 일반 과정이라고 부릅니다. 전문 과정은 총 이십오 학점입니다. 각 학기별로 아, 대충 한 팔 학점 정도를 하는데, 아, 그리고 하-, 일 학점을 포트폴리오 해가지고, 아, 이 포트폴리오는 뭐냐면, 아, 우리 복음통일 아카데미는 현장, 경험, 또 참여, 기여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따가 이제 말씀을 드리겠지만 국내 사역 중에 하나, 현, 해외 사역 중에 하나를 골라서 참여하시고 거기에 대한 소감문을 내시는 것이 포트폴리오 일 학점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전문학점으로 이십오 학점, 그러니까 수업은 스물, 스물네 학점, 그리고 하나는 포트폴리오, 일반 과정은 십삼 학점, 그래서 수업이 열두 학점으로, 아, 그 하시고 또 일 학점은 포트폴리오로 합니다. 보통들 보면 아, 전문 과정을 합니다. 그럼 내가 전문 과정을 해야 되나 일반 과정을 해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문 과정을 해야 하는 아주 중요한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전문 과정에는 장학금이 지원이 되는데 일반 과정에는 아, 장학금이 지원이 되지 않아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보면 전문 과정을 장학금을 받고 하는 것이 더 낫겠다 하시-, 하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반 과정 십삼 학점에 이제 수업을 들어가는 십이 학점은 여러분들이 일 학기, 이 학기, 삼 학기를 보면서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일 학기 때는 뭐 두 과목을 한 과목당 이 학점인데 두 과목 그러면 사 학점 되겠죠. 그래서 사 학점, 사 학점, 사 학점에서 두 과목씩 할 수도 있겠고요. 어디는 한 과목하고, 아, 내가 이 분야는 조금 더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 이 학기 때는 뭐 독일 통일학을 뭐 구 학점, 십 학점을 다 하고 싶다 그러면 그걸 하셔도 되고, 그렇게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장학금에 대해서는 여러분 이제 전단지도 이제 받으시겠지만 또 요청을 하시면 또 보내드릴 수 있는데, 아, 이제 전문과정 같은 경우에 사랑의 교회 성도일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가 있고, 사역자와 선교사 또 이렇게 기-, 아, 기여하시는 분들은 칠십 퍼센트 장학금이 있고, 또 그 외에 아, 하나님의 은혜의 장학금이 혹시 있을 수 있으니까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고 상황에 맞는 또, 어, 여러분들의 처지와 또 하나님의 부르심에 맞는 그런 것들이 혹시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연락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저희들이 모집하고자 하는 아, 우리 학생들은 오십 명이고요. 지금 이미 많은 분들이 지원하셨는데 더 많은 분들이 지원하셔도 되고요. 두 배로 지원하셔도 되고요. 왜냐하면 저희 모든 수업이 현장 백 퍼센트, 줌 백 퍼센트, 그리고 러닝 플랫폼 백 퍼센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현장에 오시는 게 가장 좋죠. 그래서 현장에서 수업을 듣고요. 그 다음엔 줌으로 혹시 이제 화요일 날 저녁이나 토요일 날 바빠서 현장에 오지 못한다 하는 분들은 줌으로 그냥 수업을 백 퍼센트 다 참여할 수 있고요. 근데 또 사역이나 어떤 이제 급한 일이 있어서 수업을 못 듣는다, 혹은 지방이나 아, 심지어는 해외에서 들어오시는 분들도 많은데 시간을 이번에는 조금 맞추기가 힘들다 하는 분들은 이제 생도가 되시면, 저희는 이제 학생을 생도라고 하는데요. 생도가 되시면 아이디, 학교 시스템의 아이디를 어, 부여받습니다. 그걸 가지고 러닝 플랫폼이라는 곳에 들어가면 지난 강의들을 모두 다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강의를 들으시면 출석 체크가 되고, 그래서 수강으로 아, 이렇게 체크가 되니까 백 퍼센트 현장, 백 퍼센트 줌, 백 퍼센트 또 러닝 플랫폼으로 수업이 진행된다는 거. 그래서 아, 어떻게 일 년 동안 매일 어, 현장에 가는가. 그러나 현장에 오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복음통일 아카데미 비전은 아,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복음통일 아카데미는 한반도의 현실과 미래를 기독교 신앙으로 조명하며 이념과 진영을 뛰어넘는 통섭적 연구와 현장을 아우르는 국내외의 사역 연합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실 통일을 준비하며 시대를 견인하는 복음의 사명자를 양성하는 사관학교입니다. 아주 아, 호화스러운 단어들이 많이 들어가 있지만 그냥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통일, 북한 영혼들에 대한 마음, 북한 선교에 대한 마음을 주신 분들은 들어오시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복음통일 아카데미는 첫째, 역사에 대한 통찰력에 기반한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에 대한 신뢰, 둘째, 피 흘림 없는 복음적 평화통일에 대한 간절함, 셋째, 목자의 심정, 넷째, 포기할 수 없는 인권의 가치를 견지합니다. 저희가 복음통일 아카데미가 추구하고 있는 네 가지 철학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일 학기, 이 학기, 삼 학기가 있는데 아, 각 학기별로 저희가 이제 주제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일 학기 텀 원 해서 통일과 평화, 온전론, 성경과 통일, 정세와 통일, 북한학, 북한 교회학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조금 이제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그래서 북한학으로 가고요. 국내 현장과 실무 이 부분에 대한 조금 이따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북한에 대한 아, 공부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북한학으로도 하고요. 그리고 어떤 교류, 통일이 되면 물론 이제 들어가겠지만 어떤 상황이 돼서 우리 개성공단처럼 어떤 교류가 시작될 때 진짜 개성공단에 들어가서 하셨던 그런 분들이 교수진이거든요. 또 연결고리와 또, 아, 또 그런 걸 할 수 있는 또 현직에 계신 분들이 또 교수님들로 다 계시는데, 그분들을 통해서 대북 진출할 수 있는 경제 분야이든 교육 분야이든 의료 분야이든 그런 것들에 대한 준비를 실질적으로 하고요. 또 저희 복음통일 아카데미가 갖고 있는 특별한, 아, 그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그런 강점 중에 하나는 독일 통일학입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독일의 서독과 동독의 통일을 주셨는데, 그런 통일을, 그거보다 나은 통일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통일을 우리가, 아, 이루어야 되는데, 독일 통일학을 공부하면서 독일은 어떻게 통일이 됐는지 영적으로, 정치적으로, 정세적으로 이거를 한 과목으로 해서, 아, 한 학기를 다 공부합니다. 그리고 공부한 후에 독일에 직접 가서 독일 통일 탐방을 또 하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독일 통일을 통해서 주신 은혜를 이 민족, 이 한반도에도 내려달라는 그 실질적인 공부를 하는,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그런 독일 통일학 현장에 계시는 독일이 계신 교수님들이 어, 이제 강의를 하시는데요. 이분들이 한국을 사랑하시고 한국을 너무 잘하시는 분들이에요. 북한에서 대사를 하셨던 분, 또 한국 통일부나 이제 또 모든 분야에서 자문위원으로 일하시는 분들이, 한국을 너무 사랑하시는 분들이 또 이 분야에 독일에서도 저명한 교수님들이 이렇게 해주십니다. 탈북민 사역에 대해서도 많은 공부를 할 수 있고 경험을 할 수 있고요. 통일경제학, 아, 경제 부분이 북한 선교나 북한 진출에 있어서 가장 먼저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강조를 많이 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공부도 많이 하고요. 또 국내 현장과 해외 현장이 있고 글로벌, 이 글로벌 부분은 저희가 이 한국 안에서, 어, 통일을 보고 한국 안에서 남과 북을 보는 그 견해가 있는데, 바깥에서는 어떻게 보는지, 바깥에 나가 있는 디아스포라 한인들, 우리 한인들이죠. 우리 독립이 사실 한국 안에서, 한국 안에 있는 분들로만 되어진 게 아니라 바깥에 해외에 계신 디아스포라 한국 우리 민족 그 한국 분들이, 이민자들이, 이주자들이 어떤 기여를 했는지 우리가 알고 있는데, 통일도 그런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분들이 어떤 기여를 하고 있는지 바깥에서 바라보는, 또 해외에 있는 외국 분들이 바라보는 통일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하는, 아, 시간이고요. 아, 이 여기에서 가르쳐주는 교수님들은 또 이제 미국 뭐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저명한 교수님들이, 이름을 이제 치면 다 알만한 교수님들이 다 오셔서 강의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바깥에서 보는 넓은 그런 견해의 통일, 또 그거에 그것과 견줘 우리는 또 무엇을 해야 되는지도 배울 수 있는 곳입니다.
아, 현장과 실무가 저희 아, 복음통일 아카데미의 강점이라고 했습니다. 이 국내와 해외에 있는데 이 포트폴리오 일 학점을 충족하기 위해서 여주, 이 중에 하나를 골라서 이제 하셔야 되는데, 국내 현장에는 디엠지 탐방에 이제 직접 갑니다. 거기 참여하시면 되고요. 소감문 써서 제출하시면 되고, 주빌리 통일 구국기도에 삼 회 이상 참석하셔야 되고, 예배 공동체, 탈북민 예배 공동체, 북한 사랑의 선교부에 또 삼 회 이상, 탈북민 대안학교 반석학교에 가셔서 학교의 학생들을 만나면서 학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또 학교가 학생들에게 어떤 기여와 학생들이 어떤 변화를 겪는지를 보는 거고요. 하나원 방문 안성 화천인데요. 아, 코로나 때문에 지난해는 못했지만 이제 열리면 또 북한에서 많은 분들이 오시면 또 거기를 방문하게 됩니다. 탈북민 도시체험 및 나들이 사역 지원도 저희들이 하고요. 이런 부분들은 또 여러분들께서 아, 오시면 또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고요. 해외 현장과 실무가 또 저희들의 강점입니다. 아, 여기 해외 거는 보통 한 이 년에 한 번씩 하는데요. 해외 워싱턴 백악관 법 제정 랠리 참여라고 디아스포라 미주에 계신 분들이 아, 북한과 연관된 아, 그 법을 개정하는데 그 랠리를 갑니다. 거기, 거기 저희가 참여를 하고요. 그 랠리의 이슈나 법적인 그 이슈는 뭔지는 그때 가서 또 말씀을 드리겠고, 독일 통일과 종교 개혁 유적지 탐방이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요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이천이십삼 년도에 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 지원하실 수 있고요. 해외, 해외 디아스포라 한인 교회 방문 집회도 지금 어, 일월 달에 떠나서 이월 달에 있는데, 이번에는 미주, 예, 샌프란시스코, 어, 산호세, 몬트레이라는 북가주라고 그러죠. 어, 캘리포니아의 북쪽 중간에 있는 곳에 저희가 가고요. 산호세 임마누엘 장로교회, 몬트레이 장로교회하고 연결돼서 거기서 집회 인도를 하고요. 또 이번에는 밴쿠버를 갑니다. 캐나다 밴쿠버에 가서 거기서 밴쿠버 지역 교민들에게 또 통일에 대한 마음을 나누는, 거기에 여러분들이 또 참여를 할 수 있고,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어, 이 미주 디아스포라 한인 교회 방문 집회도 있고요. 블라디보스톡하고 대학 탐방 및 교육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엠오유가 있습니다. Far Eastern 대학이라 극동 어, 연방대학하고 블라디보스톡에 있는 어, 엠오유가 있는데, 지금은 러시아 상황이 그러다 보니까 못 가는데 재개가 되면 우리가 언제든지 다시 갈 수 있고, 단동, 상해, 아, 또 대북 전문기업 incubating 해가지고 여러분 그 기업인들 또 조그만 이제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을 같이 함께 하면서 준비하는 그런 모임을 저희들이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둘 중에 하나를 양쪽으로 선택하셔서 어, 소감문을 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 둘 중에 하나를 어, 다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게 생도 강의입니다. 이건 뭐냐면 생도 중에 어, 이제 나는 강의를 하고 싶다. 왜냐하면 대단한 분들이 많이 오실 수 있고 또 각자의 나누고 싶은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누구든 신청을 하시면 어, 기라성 같은 교수님들이 강의를 하지만 또 생도들이 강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갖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이십 분 강의를 하고 그거를 어, 나 그러면 이번 생도 강의는 국내 부분을 나는 충족하겠습니다.
생도 강의를 해외 부분을 충족하겠습니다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입학 지원 안내를 합니다. 지금 계속 지원을 받고 있으니까 여러분 연락 주시고요. 이메일이나 온라인이나 구글 링크로 주시면 저희들이 도와드리고 장학금에 대해서도 안내해드리고, 그리고 그 다음 서류 접수 또 이제 면접 등등 여러 가지 절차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한 자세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떻게 서류를 제출하실지는 또 이제 우편으로 하셔도 되고 또 한번 연락을 저희에게 주시면 저희가 어떻게 할지 상세하게 아, 안내해 드리겠고요. 전형료 납부 안내, 입학 전형료가 오만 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 서류를 제출하신 서류는 다시 여러분들에게 아, 돌려드리지 않는다는 것 또한 여러분들에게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아, 내년 이천이십삼 년 아, 커리큘럼 가장 또 궁금해하시고 또 이렇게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아, 온전론 일 학기는 북한학, 온전론 우리 오정현 총장님께서 하시는 매 학기마다 세 번씩 하시는데요. 그거 진행되고요. 이번에 이제 북한학, 이게 업그레이드된 부분입니다. 북한을 알아야 북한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북한을 접근을 하고 다가갈 수가 있는데 사실 저희가 북한을 너무 몰라요. 그래서 한 학기를 전체 십 주 강의를 우리 정은찬 박사님 북 출신이십니다. 그런데 국립통일교육원 거기 교수님이시고요. 아, 그 북에서도 이제 가르치셨던 분인데 북한 사회와 주민생활, 그래서 북한 사회 구조, 정치, 경제, 문화, 여성, 가정, 가족, 가족, 아, 그다음에 교육, 군인, 사회보장, 종교 등 북한에 대해서 어, 먼저 좀 배우고요. 성경과 통일, 그래서 피 흘림 없는 복음적 평화 통일, 성경과 통일, 그다음에 성경과 통일, 우리 하충혁 교수님, 숭실대 교수님이신데 너무 귀한 은혜로운 강의 해주십니다. 통일을 얘기하고 북한 선교를 얘기하는데 성경에 대한 바탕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또 십 주를 하고요. 정세와 통일해서 거기 여러분 그 교수진들을 한번 보시면 알만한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윤영관 박사님, 서울대 명예교수시고 아, 장관님이셨죠 전에. 진이야, 김진아 박사님, 이국봉 교수님, 조성열 박사님, 위성락 사무총장님, 어, 김병로 박사님, 김소희 박사님, 정대진 박사님, 이런 분들이 정세와 통일에 대한 강의를 해주시는데 많은 분들이 그래요. 나는 북한에 대한 관심 좀 별로 없는데 통일에 대해서 별로 없는데 근데 여기 와서 정세와 통일을 아, 보면 세계가 보이고 우리 한국의 입지나 또 앞으로 흘러가야 되는 방향이나 이런 것들이 보인다라고도 아, 많이 얘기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관심을 갖고 해주시고, 이 학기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북한학이 또 두 번째로 진행이 되면서 여러분들이 북한 지역교회사, 아, 북한 교회사 또 배울 수가 있고요. 북한 체제 형성사, 의료교육 현황, 식량 현황, 아, 이런 분들 더블유에프피에서 오시고, 김영희 박사님도 남북 하나재단에 계신 분인데 또 이분도 북 출신이십니다. 아, 북이 고향인 분인데 이런 분들이 와서 실질적인 강의를 해주시고요. 독일 통일학, 예, 닥터 페닝, 또 우리 헐트람프 여사, 북한 대사이셨죠. 그 다음에 그 교수님들, 목사님들, 이런 분들이 북, 독일 목사님들이 강의를 진행하십니다. 탈북민 사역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총체적으로 많은 다른 아, 탈북민 사역을 보실 수 있고요. 탈북민 목회자, 제삼 국 탈북자, 복음구출 과정과 한국교회 역할, 탈북민의 신앙 정착, 북한 인권과 복음통일, 하나원 하나교회 사역 두 분 목사님 다 오시고요. 통일기도 운동, 교회 안에서 탈북민 사역, 대안학교, 정착제도, 지성호 의원도 와서 또 강의를 해주십니다. 기독교 통일경제 부분 참조하시고요. 시장 변화, 북한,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중점 있게 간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요. 삼 학기는 대북 진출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대북 진출 기업의 운영 정략 전략 그 우리 황우승 전무님이 지금 부사장님이십니다. 부사장님이 신원그룹 개성공단 단장이셨어요. 육 년 동안 개성공단을 거기서 이제 지내시면서 하신 분인데 그 이야기를 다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어, 우리 또 대북 진출과 연관된 부분들에 대해서 하시고, 우리 남북 개발 협력 사업 사례 정부 지도 사업 이상민 본부장, 현 정부의 이 남북 부분을 담당하고 계신 분이죠. 그분들도 와서 강의를 해주십니다. 디아스포라와 통일해서 우리 디아스포라 한인 목사님들이 통일과 연관돼서 어떤 아, 기여를 하고 계시는지, 기도를 하고 계시는지를 보여주고요. 역사도 배우면서 또 류웅열 목사님, 김현배 목사님, 엄기영 목사님, 고영규 목사님 같은 분들이 강의를 해주십니다. 통일 인프라 구축이라는 것이 또 저희가 새롭게 또 업그레이드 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그 중에 아, 이제 뭐 통일되면 그러면 복음통일 아카데미는 없어지는 것이냐? 그렇지 않고요. 통일된 후에도 복음통일 아카데미는 남과 북의 조화와 또 하나됨과 그런 거에 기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통일 인프라 구축인데요. 여기에는 통일이 됐을 때 되기 위해서 북한 쪽에 구축이 되는 인프라에 대해서 저희가 전문가들에게 어, 받고요. 교육을 받는데, 특별히 요번에 새롭게 들어오시는 분이 우리 북한 관광산업, 금강산 관광 조건식 우리 장로님이신데, 조건식 교수님께서 전 현대 아산 사장님이셨고요. 금강산 사업을 다 맡아서 하신 분인데 외부 강의를 절대 안 하시는 분인데, 아, 믿음 있는 분이라 저희 복음통일 아카데미에서만 강의를 해 주십니다. 그 부분도 아주 기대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 아, 북한이 이제 통일이 됐을 때 북한의 부동산과 또 도로 개발은 어떻게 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는 한국은행 우리 북한 경제연구실 우리 소장님이 또 오셔서 또 강의를 해 주십니다. 글로벌 관점의 통일을 봐서도 우리 이제 거기 보면 이제 수잔 스콜티, 아, 우리 벤투레 교수님 이런 분들이 다 강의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막강한, 아, 막강한 그런 교수진들이 있다는 거 여러분 보시고요.
어, 입학원서 여러분 그 링크로 보내주셔도 되고 이 application form 보시는 거 여러분 이제 요청하시면 우리가 이제 피디에프로도 보내드릴 수 있는데 요것만 우선 제출하시면 그 다음 단계를 우리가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이천이십삼 년 어, 저희들이 하고 있는 것 중에 복음통일 아카데미 독일 통일과 유럽 종교 개혁 탐방이 있습니다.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어, 체코, 폴란드, 독일, 프랑스, 스위스 오 개국을 탐방을 하면서 독일 통일에 대한 현장을 가서 목격하고 기도하고 배우는 시간이고요. 근데 독일까지 갔는데 그냥 통일만 보면 또 아쉬움이 있어서 종교개혁 부분도 저희가 함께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후스, 루터, 부처, 칼빈, 츠빙글리 유적지를 방문하고 또 종교뿐만 아니라 문화, 예술, 음악, 예술 분야의 장소와 인물들의 발자취를 우리가 함께 봅니다. 날짜는 확정되어 있어서 칠월 십팔일부터 칠월 이십팔일까지고요. 아, 우리 비용에 대한 건 여러분 관심 있으시면 지원하시면서 자세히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여행 일정을 이렇게 보면 인천, 뮌헨, 프라하, 또 우리 젤레니아 고라, 아, 그리고 푸아코비체, 헤른후트, 아, 드레스덴, 아, 그리고 라이프치히, 라이프치히 유명한 곳이죠. 베를린, 또 비덴베르크, 포츠담, 베를린 다시 돌아와서 에어, 에어푸르트, 슈파이어, 슈뱅첸. 사실 저도 이런 곳이 다 어딘지는 잘 모르지만 요번에 가서 저도 배우려고 합니다. 스위스 제네바도 가고요. 취리히, 빌트하우스, 예, 하이델베르크, 만하임 해서 어, 또 프랑크푸르트로 돌아와서 인천으로 돌아오는 그런 어, 과정입니다. 아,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이제 호텔 내용 뭐 이런 것도 여러분들 다 알려드리겠고요. 아, 비용은 이제 천팔백육십오, 이백육십만 원 비용 플러스 항공료이기 때문에 십이월 달에 저희가 아, 우선은 일 차적으로 아, 항공을 이제 예약을 하고 그 다음에 내년 이월 달에 또 추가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머물러 있는 곳, 하나님의 눈물이 향하는 곳을 향해 함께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많은 생각할 필요 없고요. 그냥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께서 연락하시고 여러분들께서 함께 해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여러분 도와서 섬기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는 저희 복음통일 아카데미 또 복음통일 아카데미 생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장시간 여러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연락 주시면 그 다음 궁금하신 것들 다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